안녕하세요. 스택하우스 그랜트입니다. 오늘은 정말 비싼, 정말 비싼 신발 한 모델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정식 발매가부터 벌써 말이 안 됐고, 그리고 지금 현재 resell가는 더 말이 안 되는 그런 신발입니다. 그 모델은 바로 지난 7월 8일에 발매된 airjordan1 dior 콜라보의 airdior 모델입니다. 작년에 이 모델이 처음 공개됐을 때부터 이미 이 신발은 2020년 최고의 신발이 되었고, 그때부터 정말 많은 래퍼들, 셀럽들, 명품 매니아들, 그리고 스니커헤드들, 그리고 신발에 관심 없는 사람들까지, 아니 어쩌면 그냥 모든 사람들이 이 신발에 대해 꿈을 한 번씩은 꿔봤을 겁니다. 당첨되는 꿈을. 그만큼 이 모델은 정말 그 대박 그 자체, 혹은 충격적인 모델이었고, street 문화, 명품 브랜드 역사의 한 획을 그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jordanbrand 역사상 하이엔드 명품 브랜드와의 첫 콜라보로 이태리에서 수작업으로 한 땀 한 땀 박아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근데 엄연히 따지면 에어조던 2도 처음 이태리에서 만들어졌으니, 와, 34년 만에 이태리에서 만들어진 두 번째 에어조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모델의 디테일들을 보면 일반 airjordan1 모델들보다 확실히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집니다. 뭐 당연한 거겠지만. 그레이와 화이트 컬러의 어퍼, 두껍고 정교하게 박힌 박음질, dior 브랜딩, 그리고 airdior 음각. 정말 놀라웠던 건 이 tongue 부분인데요. 자세히 들여다보면 tongue에도 dior 로고들이 정교하게 박혀 있었고, 중간에 신발끈 들어가는 부분에 부드러운 가죽을 덧대었다는 겁니다. 그리고 가죽 단면들을 보면 일반 airjordan1 모델들에 비해 부드럽게 빠졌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단면에도 그레이 컬러로 기름 해치를 해 명품 브랜드 신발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전체적인 디테일들을 보면 이건 신발이다기보다 뭔가 가방을 만들듯이 만든 신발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실루엣이 정교하게 빠졌고 디테일이 끝내줍니다. 구성품으로는 점프맨과 윙 로고, 메탈 펜던트, keychain이라 해야 될까요? 흰색 여분끈, 그리고 dior 로고가 박힌 우레탄 깔창.
지금 이 깔창을 빼긴 좀 그렇지만 이 깔창을 걷어내면은 dior 로고들이 박힌 가죽이 밑창에 이렇게 구성이 되었다는 건데요. 이 부분은 airjordan1 모델들에 있어서 참으로 보기 힘든 그런 디테일이라 할 수 있겠죠. Street 감성을 이해하고 어렸을 때부터 airjordan 모델들을 동경하던 버질 아블로나 kimjones 같은 인물들이 명품 브랜드 디렉터로 들어가면서 이 패션 문화에 정말 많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. 그 중에 이번 콜라보가 역사적으로 한 획을 정말 제대로 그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발을 모은다 혹은 신발에 미치고 똑같은 모델들을 계속 사고 더 비싸게 팔고 그런 문화들은 모두 에어조던에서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. kimjones와 dior은 이 문화를 존중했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에어조던의 첫 오리지널 모델을 표현해내 클래식 럭셔리를 역대급으로 표현해낸 것 같습니다. 와, 버질 아블로도 긴장 좀 해야겠는데요. 물론 모두가 예상했겠지만 resell가는 이미 산으로 가버렸습니다. 일단 정가 자체부터 300만원, 에어조던이라 하기는 참 힘든 금액이죠. 정가로 봤을 땐. 이게 발매 후에 1000만원이 넘느냐 안 넘느냐로 정말 많은 말들이 있었는데 네, 당연히 넘어버렸습니다. 몇 년 전만 해도 이 nike, 조던, 아디다스 신발들이 발매 후에 resell가 한 50만원대 이상을 형성을 해도 와, 정말 많이 올랐다 혹은 뭐 거품이 많이 꼈다 라고 느껴졌는데 최근 1, 2년을 보면은 뭐 발매되는 모델마다 100만원 혹은 200만원까지 정말 쉽게 올라가고 그것들에 비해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모르게. 근데 이제 하다못해 airjordan 정식 발매가가 300만원이 형성이 되고 resell가는 어느새 1000만원, 1500만원, 2000만원 가까이 형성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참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. 제가 최근 한 해외 매체를 통해 들은 얘기인데 어떤 사람은 오프화이트 조던 1 시카고 UNC, 트래비스 스캇 조던 1, 유니온 조던 1 두 컬러 모두 이 모든 모델들을 가져와 이 airdior 이 모델과 교환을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. 물론 그 후에 실질적으로 거래가 이루어졌는지 안 이루어졌는지는 제가 확인은 못 해봤지만 근데 저 같으면은 이 모델보다는 그 다른 모델들을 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이 모델이 정말 엄청나고 퀄리티 정 끝내주고 진짜 존나 이쁘고 역사적인 그런 모델임은 확실하지만 1,500만원 가량을 주고 이 모델을 산다는 것 자체가 airjordan 1 매니아인 저로서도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차후에 이 모델 가격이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수요가 충분히 있기는 하지만 다른 모델들에 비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니 좀 떨어지다가 시간이 지나 결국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요? 물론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. 여러분들은 이 모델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? 뭐 당연히 2020년 최고의 신발이겠죠. 만약 여러분들이 resell로 이 모델을 구매를 하신다면 최대 얼마까지 지불을 하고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신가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리플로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대단히 감사 말씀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스니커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 버튼 하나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